김건희 씨 이거는 어떻게 보세요? 너 때문에 다 망쳤다. 이게
부부간의 권력투쟁이었을까요?
부부간에.
아니 오늘 그 얘기가 특검의 결과를 보면은 사실은 김건희가 화를 냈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자기는 V0로서
음.
윤석열이 잠들고 난 뒤에 윤석열한테 올라온 보고서를 자기가 다 보고 장관한테 전화도 직접 해서 물어도 보고 며칠 지나면 그 김건희하고 통화했던 내용으로 결재가 돼서 내려와 실현이 되고 이런 게 사실 이제 지금 입증이 되고 있잖아요.
네. 음. 네. 음. 음. 실현이 되고, 예. 음.
검증되고 있는데 V0로서 자기는 충분히 권력을 누리고 있었고 실제 김건희 차기 대통령설도 사실은 간간히 나왔던 얘기 아닙니까?
네. 음. 네. 예.
그랬던 건데 이제 사실은 윤석열이 자기하고 상의 없이 군을 동원해서 비상계엄을 하는 바람에 다 망가졌다.
음. 네.
이제 이런 취지의 얘기를 했다는 거 보면 실제 부부간의 권력투쟁이 벌어진 건가?
음.
뭐 이런 상상하기 어려운 게 떠올라서 찹찹하기도 하고 이 나라가 어디까지 망가졌었던 건가 싶기도 하고요.
어. 네. 음. 네.